자, 이 오늘 본문 욥기 35장은 그 엘리후가 욥을 그 책망하는, 그러니까 세 번째 그 책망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면서 그 엘리후가 지금 다루고 있는 게 사람의 선행에 대해서 이렇게 다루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선하게 살아간다라는 거, 예. 이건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예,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는, 예. 우리가 어제도 그 저녁 때 제자 교육을 하면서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 아름다워라. 진짜 하나님의 그 형상이 모습으로 보여지는 겁니까? 성품으로 보여지는 겁니까? 절대 모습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 예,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예, 하나님의 모습은 여러분들의 삶의 성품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그 선하게 산다라는 그 모습, 그 모습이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비춰질 수 있기에 뭐 분명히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의가 될 수 있겠느냐, 이건 한번 우리가 다뤄보아야 하는 문제라는 거죠. 우리 먼저 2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지금 엘리후는 욥이 지금까지 의롭게 한 행동, 이 의롭게 산 행동에 대해서 묻잖아요. 너 지금까지 네가 의롭게 살았다고 한 그 행동, 너 이 부분 너는 합당하게 이렇게 여기니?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욥은 자신이 고난을 받으면서 왜 자기가 고난을 지금 당하고 있는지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그 이유를 알고 싶어 한단 말입니다. 궁금해하는 거죠. 그것에 대한 엘리후가 의롭게 산 것이 얼마나 그것이 합당한가 오히려 그 되묻고 있죠. 의롭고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 분명히 옳지만 그걸 내가 내세울 수 있는 건지는 이건 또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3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대는 그것이 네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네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자, 엘리후는 욥에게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소용과 유익이 있냐고 너 이렇게 말하는데, 자, 욥이 왜 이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욥이 의롭게 산 게, 경건하게 산 게 무슨 유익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한 이유는 고난이라는 이것은 꼭 무슨 죄가 있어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욥기를 보셨지만 욥이 죄를 지었으므로 그에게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가 너무나도 분명하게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죄가 있는 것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욥이 말한 것뿐이죠. 그런데 사실 또 그렇게 말하는 데 있어서는 또 욥 안에 무엇도 좀 있을까요? 나름 자기는 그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았는데 지금 당하는 고난이 좀 뭐 마음속에 그 섭섭함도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캐치한 그 엘리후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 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지금 재차, 그러니까 친구들도 욥도 다 말했던 부분이 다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디를 바라보라? 하늘을 우러러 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하늘을 바라봐야 할 줄 알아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 알아요. 그러면서도 가장 쉽게 자주 놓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엘리후가 또 이곳에서 다시 제발 하늘을 바라봐라. 하늘 하나님을 바라봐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제발 욥, 당신 사람의 시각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좀 마음을 크게 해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사람의 눈으로 보면 참 답답한 일, 왜 저렇게 하나, 이런 모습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철저하게 사람의 시각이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결국은 누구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겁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4년 동안 여러분들에게 뭘 보냈어요? 음성 파일, 새벽 설교를 이렇게 보냈잖아요. 네. 이제 제가 이제 그것을 스톱을 했죠. 스톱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그 아멘을 다는 그것이 목사에게 충성하는 충성심 보이는 거냐? 뭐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있대요. 참 기가 막혀갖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으로 받는 게 맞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아멘으로 나가는 게 맞죠. 예, 당연한 건데 사람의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얼마나 속이 좁은지 끝까지 사람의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아주 당연한 건데. 이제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시작이 되면서 우리가 이런 말씀드렸죠. 할렐루야로 입장해서 아멘으로 나가세요. 그랬더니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이거 여기까지 뭐 출석 체크를 하냐? 당연히 출석 체크가 돼야죠, 여러분. 그게 교역자의 수고를 덜어주는 거잖아요. 안 그러면 일일이 다 전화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할렐루야로 들어와서 아멘으로 나가면, 아, 이분은 출석하셨구나. 그러면 다른 데 힘을 쏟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맞죠? 지극히 당연한 상식적인 이야기인데 속이 좀 이게 꼬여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다른 분들 고생시키느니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제가 좀 섭섭해 하시는 분들에게는 개인적으로 보내드릴게요. 개인적으로 보내드릴게요. 좀 이런 문자를 계속 보내드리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보내드려야 되겠다. 예, 말씀이 귀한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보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분명히 좀 제발 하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의 좁은 시선으로 생각하고 말해서 범죄하지 말고 제발 하나님의 시선으로 좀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성경은 이렇게, 엘리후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것은, 저는 여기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원로 목사님이 그렇게 외치셨던 그 말씀이 또 생각이 났어요. 자, 욥이 말하는 선한 행동이라는 것이 실제로 무슨 큰 의미가 여러분 있겠습니까? 우리 6절, 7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예, 보세요. 악행이 가득한들 사실 그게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의로운들 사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악해도 그냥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버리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고 그냥 쓸어버리시기로 작정해서 쓸어버리시면 되는 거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행위를 정말 많이 했다. 예, 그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의가 될까요? 그러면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송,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의미가 아무 상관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나의 의는 이것뿐 누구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예, 나의 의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말씀이 꼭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 잡았으면 참 좋겠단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사람의 선한 행위를 기뻐하시죠. 그리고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분노하시는 분이 맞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인간의 행위가 절대 하나님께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 인간의 선한 행위는 하나님께도 좀 아야 아쉽다, 더해라, 더해라, 이게 절대 아니란 말입니다. 오직 사람에게 아쉬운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선한 일을 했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 그런 마음을 주신 하나님, 그런 행동을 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거란 말입니다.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요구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쭉 강해하다가 13장 마지막 그 결론 클로징에 가서 보면 그 느헤미야가 한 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첫 번째, 암몬 사람 도비야, 아주 성전 한가운데 큰 방을 만들어서 그렇게 그 성이 세워질 때, 성전이 세워질 때 방해했던 그 세력, 그 도비야, 산발랏, 계속 아라비아 사람 뭐 계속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인간이 나중에 보니까 성전 안에 큰 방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그거를 못 본다, 못 본다? 쫓아내버리죠. 과감하게. 아무리 그에게 큰 세력이 있어도 이게 하나님의 영이 일도 없는 거, 그냥 하나님의 사람 대제사장과 결탁해서 뭐 그냥 뭐 큰 방을 차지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에서는 그러한 인간이 끊어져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레위인들이 생활비를 못 받으니까 다 도망가 버렸죠. 그들을 다시 다 제자리에 돌려놓죠. 또 하나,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문제가 심각했어요. 왜 심각했냐 하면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그 유대인 자녀들이 모국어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엄마 말을 다 해버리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방 여인과의 혼인을 싹 금해버리죠. 그러면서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내 의가 정말 많습니다, 하나님 내 의를 받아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한 이 모든 일들을 좀 기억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의를 주장하지 않는 모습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감동으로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엘리후는 욥이 자신의 그 선한 삶, 경건한 삶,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러한 삶을 너무 지나칠 정도로 강조하는 것 같아서 그러한 것이 하나님 앞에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알려주고 있는 거죠. 욥이 선한 삶을 산 건 참 잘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선한 삶을 살아내시는 건 참 잘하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결코 하나님께 주장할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뭔가 내 의를 주장하고 싶다? 내 속에서 역사하는 건 성령이 아니라 악한 영입니다. 그래서 빨리 내려놓으시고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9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사람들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보면 매우 연약한 존재임을 보여주죠. 예, 군주들의 힘에 눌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신보다 조금 더 힘이 센 사람 앞에 눌리고 또 그들에게 고통을 당하네요. 돈이 나보다 더 많이 있는 사람 앞에서 아주 비참할 정도로 여러분 어떡한 거예요? 비굴한 모습도 때로 보게 되네요. 그래서 결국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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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세상에서는 진짜 약하지만, 그런데 이상한 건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 뻣뻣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늘 책망하실 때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너희들은 목이 굳은 백성이라. 아주 곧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강자들 앞에서는 한없이 약한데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는 목이 뻣뻣한지 곧은지. 우리 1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세상의 작은 힘 앞에서는 한없이 비굴해지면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하면서 찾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세상의 작은 힘에 눌린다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더 자신의 초라함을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게 깨달음 아니겠습니까? 내가 왜 세상에 좀 힘 있는 사람 앞에 이렇게 비굴하지? 왜 이렇게 좀 돈이 있는 사람 앞에, 권세 있는 사람 앞에 내가 이렇게 비굴하지? 아, 이 정도면 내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더 엎드려줘야 되는 것 아닌가? 이게 여러분 진짜 깨달음 아니겠습니까? 아멘이시죠? 예. 그런데 오늘 뭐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은 적다라는 거예요. 이상하게 하나님을 향해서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란 말입니다. 거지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거지도 언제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원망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근데 또 신기하네요. 없는 것 같았는데 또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있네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의 외침마저도 여기서 보니까 진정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아닌 거예요. 12절, 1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악인의 교만함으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인간 너무너무 못됐어요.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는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안 들으시네요. 안 듣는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네요. 헛된 것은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다. 아, 그들이 부르짖긴 부르짖는데 지금 뭔가 부르짖는 것들이 헛된 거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찾는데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교만한 자로 인하여 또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자체가 교만한 거란 말입니다. 여기서 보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교만한 자 때문에, 저 돈 많은 것 때문에 교만하니 하나님 나도 좀 돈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전히 뭔가 방향이 틀린 거란 말입니다. 저 사람 권세가 있다고 저렇게 교만하니 좀 우리에게도 권세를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방향이 틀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헛된 것은 결코 누가 듣지 아니하신다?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신다. 예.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실 교만한 기도, 우리가 올려드린들 무슨 유익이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자, 욥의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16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빨리빨리 여기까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예. 욥은 교만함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으로 그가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나 욥이 매우 조심했지만 사실은 논쟁이었잖아. 악유 그 자체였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많으면 뭐가 많다? 실수가 많거든요. 사람은 말이 많은 사람이 실수하는 거예요. 자기를 못 보는 사람이 말을 제일 많이 해요. 그런데 그 말 속에서 자신의 실수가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말싸움하기 싫어서 그렇지, 그러면 또 말싸움하는 사람도 욥처럼 되니까 그렇지. 사실 그 말 속에 꼬리 잡힐 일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자신의 무지함, 무식함이 싹 다 드러나거든요. 근데 욥도 여기서 엘리후가 옆에서 듣다 보니까 자신의 고난 가운데 더욱더 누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릴게요. 욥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셨던 건 무엇일까요? 욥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욥에게 진정 원하셨던 건 무엇일까요? 인내죠, 인내. 참아라. 끝까지 누굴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진정 욥에게 원하셨던 것은 말을 많이 하고 그래서 argue, 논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를 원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계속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길 원하셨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욥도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옆에서 듣고 있던 그 엘리후, 아, 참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구나, 이걸 집어내게 됐다라는 것이죠. 예. 그러기에 여러분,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만 찾아야 된다라는 거, 인내해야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인내가 뭐라 그랬어요? 제가? 우리가 인내가 잘 안 돼요. 절제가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계속 뭔가 끊임없이 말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는 안 되니까 인내라, 인내. 그 네 더러운 성질, 너 자꾸 말하고 싶은 거 다 인내라, 인내. 그러면 내가 다 먹어주고 너는 진정 인내하게 해줄게. 하나님께서 다 내놓으래요. 예. 절제가 뭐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나님은 인내하라고 하는데 절제가 안 됩니까? 하나님 절제해 주세요. 이건 다른 말로 절 죽여주세요. 그러면 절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웃자고 한 겁니다. 새벽부터. 별로 이렇게 심각하게 가지지 마시고. 예. 근데 사실 의미는 있잖아요. 하나님이 지금도 너 잘 참지 못하는 그 성격, 인내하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그 성격, 그 인내라. 좀 인내. 너 그냥 차라리 하나님 죽어야 산다고 하시는데 죽지 않는 저 차라리 절제해 주세요. 절제할 수 있도록 절제해 주세요. 절 죽여주세요. 오히려 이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 더 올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어디를 바라보라? 하늘을 보라고 말합니다. 이건 모르는 사람 한 분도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가장 부족한 부분이 우리가 눈을 들어 주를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경건하게 사는 것, 선하게 착하게 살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착한 일을 했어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5월 한 달 우리 다시 한번 주 안에도 시작하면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이십니까? 예, 이 예수님 계속해서 바라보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그래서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움직여 가셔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낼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의는 될 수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거룩한 몸부림의 삶을 살아내시는 복된 5월 꼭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